여자단식의 안세영 선수가 말레이시아 오픈 우승을 차지하며 여제의 귀환을 알렸습니다. 상대는 작년 하반기 자신에게 두 번의 대회 탈락을 안겼던 중국의 왕즈이 선수. 스코어만 보아도 느껴지듯 한 수 위의 기량을 선보이며 우승을 거머쥐었는데요. 한편 왕즈이 선수는 작년 덴마크 오픈과 월드투어 파이널에서 이 연속으로 안세영 선수를 제압해내며 이번 경기에서도 자신감을 가지고 임했을 것이 분명합니다. 이러한 자신감이 반영된 듯 첫 게임 중반까지는 꽤나 비등한 양상의 경기가 진행되었습니다. 하지만 안세영 선수는 침착함을 잃지 않고 클리어 위주의 끈질긴 플레이를 구사하며 상대의 에러를 유도했고, 왕즈이는 중후반부터 서서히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왕즈이 선수는 이러한 안세영 선수의 실수 없는 침착한 운영에 당황한 듯 연달아 미스를 범하며 두 번째 게임은 안세영 선수의 일방적인 우세로 끝이 났습니다. 지난해 막바지 좋지 않은 컨디션에도 출전을 강행하며 스케줄을 소화해냈던 안세영 선수, 그 과정에서 왕즈이에게 연달아 패하는 등 많은 팬들의 우려를 샀지만 이번 말레이시아 오픈에서 훨씬 가뿐해진 모습을 선보이며 올해 첫 대회 스타트를 완벽하게 시작해냈습니다. 월드투어 슈퍼 천 등급의 대회를 우승해낸 안세영 선수, 더욱 놀라운 점은 이번 대회를 치르는 내내 단 한 게임도 허용하지 않는 퍼펙트한 대회를 치렀다는 점인데요. 단 한순간의 위기도 없었던 쾌조의 컨디션을 보여준 안세영 선수였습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 안세영 선수는 역시 건강하기만 하면 적수가 없다는 걸 보여주었는데요. 현 여자단식 랭킹표를 보면 올해 안세영 선수를 위협할 만한 선수가 딱히 없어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이번 대회를 보면서 은퇴를 하지 않았지만 잠정 휴식기에 들어간 중국의 에이스 천위페이는 과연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지 궁금하네요. 안세영 선수는 이번 대회가 종료되고 곧바로 다음 주 펼쳐지는 인도 오픈을 준비하게 됩니다. 모쪼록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여 부상 없이 대회를 치를 수 있길 바랍니다. 안세영 선수의 우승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안세영 선수에게 더욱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